아, 아이, 아이, 카드키도 없는데 뭐 이렇게 열심히 뛰어오냐. 애쉬. 아, 이거 어떻게 먹어? 개무서운데, 진짜? 맛있어. 개맛있음. 오케이, 탈출. 샬라형인데? 샬라형 왜 경호원이 없어? 어? 얘 0점 왜 이래, 이거? 왜 안 맞아? 샬라형 경호원이 없는데? 도탄. 케이스인데? 아, 나 어제 방종한 다음에 MPX가 너무 쓰고 싶었어. MPX를 쓰자. 보험으로 돌아왔거든요. 아, 뭔가 MPX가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.
아, 멋있다. 이거지. 얇고 길어. 그 5탄이나 7탄 총에서는 나올 수 없는 날렵한 몸매야. 어, 방수킷인데? 아, 이거, 아, 들어봐라, 이걸. 너무 무거운데? 오다 마라. KS? 아니, 시대가 어느 때인데 KS를 들고 와요? 엄마. 아야, 방금! 고구마 쓸 바엔 무조건 .45 AP? 오케이. 이번에 .45 AP다. 저 시즌 중반이면 딱 놀만한데, 잠깐만. 개머리판 뭐야? 안돼. 돈도 많겠다. 빨간색 AR이 가져와. 17만원? 어? 이건 진짜 보스다. 아닌가? 보스 맞죠? 산소는 미쳤고요. 근데 문제는 얘네가 누구랑 교전을 했냐임. 르샬라 죽어있고. 뭐임? 너 아니잖아. 너 쫄이잖아.
아이씨. 아, 너 주머니 좀 보자. 그래요. 어? 털었는데? 야, 이거 털린 거지. 와, 이 미친. 아니, 보스 쫄들이 있는데 어떻게 털고 왔지, 저거를? 그래도 나동 clearing은 해야겠죠? 잠깐만요. 누가 열었는데? 2층을 이렇게까지 연다고? 씨, 그지가 왔다 갔나? 야, 너 레벨 몇이야? <laughs> 너 이거 어디서 왔어? 너 이거 어디서 왔어? MP7. 인신공격이라니. 그지가, 오! 잡았어. 이야, 씨. 이게 점사 벡터? Holy shit. 아, SMG 너무 재밌는데? 이게 SMG인가? 아마 4레벨짜리 친구 같죠? 넌 레벨이 몇이니, 친구야? 53레벨? 야, 너가 무장 말아줬구나. 근데 53레벨은 또 무장이 왜 이래? 너도 나랑 같은 과니? 단발 사이가? 친구한테 삐치리 주고 자기는 단발 9mm. 맞다. 이거 뭐가 이렇게 많냐, 여기? 여기 왜 이렇게 핫해? 이게 그 대꼴인가 뭔가 하는 그건가? 오! 노노노노노노노!
어? 확실히 MPX보다는 훨씬 좋다. 근데도 MPX가 계속 생각나는 이유는 뭘까? 재밌는 거는 나 어제부터 오늘까지 MPX 들고 와서 살아나온 raid가 단 한 번도 없는 거 알아요? 시한부인데. 뭐죠? 뭐야 이거? Scav인데? Scav가 왜 달리다 걷다 그래? What? 창문을 깬다라? 3층으로 될까? 그냥? 양쪽에 다 있는 것 같죠?
Hey man, why did you kill my buddy like that, dude? That's not cool, man.
뭐 쿨하지 못하다는데 자기 친구 죽인 게
Buddy, talk to me here, man. What's going on with you? You all right? You need some gear? You need some gear or what?
아이, 싸우러 와가지고 말이 왜 이렇게 많아? 아, 나 오른쪽이 무서워서 push를 못하겠어. PVP입니다. 오른쪽 있죠? 아, 잘 맞춘다. 이거 오른쪽 그냥 무시한 다음에 잡아야겠다. 어쩔 수 없다.
같은 팀이야 이거. 서로 안 쏴. 지금.
Somebody.
와, 저 핵, 야, 쟤 핵 같은데? 아, 쟤 이상한 게. 아니, 쟤 이상한 게 내가 피킹할 때마다 머리 집어넣어. 너무 이상한데? 그 타이밍을 어떻게 알고. 아니, 그리고 양쪽으로 뛸 때 있잖아요. 쟤 핵 맞아. 아, 어쩐지 내가 가로지를 때 있잖아요. 한 대씩 계속 박는데 저게 말이 안 돼, 반응 속도로. 아, 핵 맞다. 어쩐지 이상하더라. 씨. 이거 얘는 아니야. 일단 얘가 아니야. 이건 수류탄 던진 애거든요. 난 얘한테 죽었는데 얘는 같은 팀이고, 나 계속 한 발씩 맞추던 애 있잖아. 양쪽으로 뛸 때. 걔가 핵이네. 그리고 내가 피킹하면서 쏘면서 피킹할 때 계속 그냥 집어 넣어요. 내가 피킹하는 순간과 동시에. 그게 말이 안 돼. 와, 나는 그냥 진짜 반응 속도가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거든. 왜냐면 저거는 진짜 맞추기 힘들어요. 저 짧은 통로로 휙 지나가는 거. 근데 그냥 사람, 내 몸이 이제 엑스레이처럼 다 보이니까 내가 뛰는 모션이랑 그냥 타이밍 맞춰서 리듬 게임처럼 톡톡 맞춰서 쏜 거였어, 그냥. 그리고 내가 정확한 위치 찍고 나갈 때 그냥 그러면 승산 없는 거 아니까 머리 집어넣는 거고. 내가 다시 모아올게, PVP탄. MPX는 더 이상 못 쓴다. <laughs> MPX 구려서 돌아온다고? 브스발 롤백이요? 브스발 어떡해? 아, 그 탄 안 걸리던 시절로? 아하. 근데 그때는 반동이 진짜 괴랄했잖아요. 나는 솔직히 반동 좀 싹 다 늘려줬으면 좋겠어. 아니, 이게 반동이 없으니까 게임이 누구나 다 움직이는 물체를 갈아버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움직일 수가 없어. 게임이 뛰어다닐 수가 없어요. 뛰어다니는 게 미친 짓이야 그냥. 푸시를 하는 것도 미친 짓이고 뛰어다니는 것도 미친 짓이고, 그냥 상대가 뛰어오는 거 그냥 무반동으로 갈아버리면 그만이라서. 이렇게까지 반동이 없는 FPS가 없긴 해. 모든 FPS 중에 가장 반동이 없음. 그냥 반동이란 시스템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. 여기 수직 반동 이거 그냥 숫자 없애도 돼. 볼 필요가 없어 그냥. 님들 타르코프 하다가 배그 해봤어요? 요즘 배그 핫하잖아. 스트리머들 배그 엄청 하잖아요. 배그 해가지고 총 한번 딱 쏴보면은 진짜 타르코프 유저들은 총 못 쏴요. 와, 이걸 어떻게 쏨? 이 말이 그냥 나와. 타르코프 유저들은 나약해졌어. 아, 반동은 괜찮으니까 핵만 잡아줘. 로딩 시간 딱 반으로 줄여주고 핵만 잡아주세요. 게임 너무 재밌으니까. 아, 망한 거 같은데? <laughs> 망한 거 같은데요?
쫄 있는데? 야, 르샬라 있다. 1층에 르샬라 있음. 방금 르샬라 쫄 두 마리 보였죠? 안 죽었어? 와, 아니, 씨. 야, 이 뭐야? 아니, 엎드려서 이걸 헤드를 깐다고? 아이씨. 지랄. 너 핵이잖아. 아, 진짜 개똥 같은 게임.